화엄경 제39 입법계품 천주광녀. 선재가 천궁에 가서 천녀께 절하고 돌며 합장하여 서서 보살도를 여쭈자 하늘 아씨께서 대답하셨다. 선남자여, 나는 보살의 막힘없는 생각으로 깨끗이 장엄하는 해탈을 얻어 이 해탈력으로 과거를 기억하는데 과거에 푸른 연꽃이란 이름의 가장 뛰어난 겁에서 갠지스강의 모래수만큼 많은 부처님께 공양하였고, 그 부처님들께서 처음 출가하실 때부터 받들어 지키고 공양하여 절을 짓고 모든 집기를 마련하였으며, 또 부처님들께서 보살로서 모태에 계신 때와 탄생하신 때와 일곱 걸음을 걸으신 때를 기억하고 크게 사자후하신 때와 동자의 지에 머물러 궁중에 계신 때를 기억하며 보리수에서 정각을 이루신 때와 가르침을 설하시고 부처님의 신통 변화를 나투어 중생들을 교화하여 다루실 때에 이루시던 일을 초발심부터 법이 다할 때까지 남김없이 다 분명히 기억한다. 나는 다만 막힘없는 생각으로 깨끗이 장엄하는 해탈을 알 뿐인데 저 보살들은 생사의 밤중에 나서도 명철하고 어리석음을 제거하여 잠깐도 혼미하지 않으며 또 십력을 이루어 중생들을 깨우치니 그 공덕행을 내가 어떻게 알고 말하겠는가. 선남자여, 가비라성에 변우동자 스승이 계시니 가서 보살도를 여쭈어라. 선재는 법을 듣고 뛸 듯이 기뻐하면서 부사의한 선근이 저절로 증대하여 절하고 무수히 돌며 작별 인사를 하고 떠났다.